이어서 꼭 짚어봐야 할 공감 뉴스들을 모아봤습니다. 오늘의 알찬 뉴스입니다. 문화체육관광부가 한국문화예술위원회, 한국공연프로듀서협회 등과 함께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침체한 공연예술 분야에 추가 경정 예산 사백삼억 오천만 원을 투입해 인력 총 사천백 명의 채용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. 이에 따라 공연단체와 개인의 공연예술 활동 전반에 대해 예술인력 일 인당 최대 오 개월간 인건비 월 백팔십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한국문화예술위원회가 주최하는 예술인 비자 문제 개선을 위한 온라인 공청회가 오는 십육일 오후 두 시 비대면으로 개최됩니다. 이번 공청회는 예술인 비자 문제를 중심으로 이주민 예술인의 한국 내 안전한 문화예술 활동을 장려하기 위한 제도 개선안을 마련하는 차원에서 개최됩니다. 정부의 이 차 계절관리제 시행에 따른 석탄발전 감축으로 미세먼지 배출이 제도 시행 이전의 절반으로 줄어든 걸로 나타났습니다. 산업통상자원부는 작년 십이월부터 올해 삼월까지 제이 차 미세먼지 계절관리제를 시행한 결과 석탄발전의 미세먼지 배출량이 계절관리제 시행 이전보다 약 오십일 퍼센트, 삼천삼백오십팔 톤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.